아이고, 눈에 뭐가 들어갔나? 아유, 며칠 전부터 계속 눈이 가렵고 아프고, 아유, 눈물이 나서 밤에 잠을 못 잤네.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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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파라. 진짜 밥솥 하나 사야 되겠다. 아유, 뭐. 곰탱이 저거, 아유. 야, 일단 얼라 먼저 먹고, 어? 밥 먹기 전에 줬는데 또 왔네, 그것들이. 야, 이거 먹어. 뉴트리 없다고, 이 자식. 아, 뉴트리한다. 야, 로얄캐닌 없어. 그거 먹어. 안 먹어? 배가 불렀구만, 이 자식이. 야, 소심이. 지금 뭐야, 또 소심이 투야, 그것도? 응? 이거는 대가, 문식이랑 쟤는 막상막한데, 응? 암놈이 되게 활발하네. 턱시도, 턱시도 보자. 얼굴 좀 보자. 발 치워, 임마. 발. 그럼 음식에다가 왜 발을 올리고 그래. 야, 꼬맹이. 너 찡찡거려봐야 안 줘. 없어. 추위에 들들들들들 떨고, 어이구, 좋지, 시원하니. 영하 십 도면 얼마나 시원해. 그래서 거기 있어. 이 뜨뜻하겠다, 야. 이 판때기가 있어가지고.
눈 때문에 햇빛이 안 들어오게 어두워서 작업을 못 하겠네. 아이고. 한 놈은 비어키스트 카트에 있고, 문식이는 저 있고, 고등어. 눈이 언제 다 녹, 눈이 언제 다 녹아. 아이고. 있을 때 먹어라, 이 꼬맹아. 응? 아, 눈이 이제 녹는다. 눈이 녹는다. 날씨가 추워가지고 눈이 안 녹네. 야, 너 앞으로 거서자. 알았어. 눈이 이제 녹는다. 여기는 안 녹고, 지붕이 검은색이라 눈이 녹고, 여기는 안 녹고. 만두. 야, 이 찡찡거리 누구한테 배웠노, 이거? 응? 헐. 소시, 소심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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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자, 소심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얼. 자, 얼, 얼, 얼 먹어. 얼 먹고. 야, 니, 니 다리 사이로 오지 마라. 어? 내 방금 봤어. 니, 야, 문식이, 어? 방금 봤어? 이 자식이 이게, 어쭈? 너 방금 때리는 거 봤다, 문식이. 어? 이 자식이 이게.
야, 좀, 아유, 니는, 야, 암놈 좀 그만 좀. 내려, 내려, 내려. 암놈만 찾아, 암놈, 암놈만 찾아. 아유, 아이, 좀, 야, 좀, 가만 있어봐. 아유, 정신없다. 이건 카메라가 안 나와. 막 카메라 갖고 와야 돼. 야, 얼, 얼, 야, 니가 왜 그걸 먹어, 임마. 저, 소심이 거잖아. 이 아줌마야. 소심이 먹어. 이것도 별로 없어. 야, 아껴 먹어야 돼. 좀 비켜봐. 아유, 정신없다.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너도 비켜봐. 아유, 정신없어. 자, 만두 먹고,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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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자, 얼 먹고. 아이고, 씨. 야. 야, 이거 소심이 거야. 얼. 얼, 얼, 얼. 얼, 얼, 먹어. 먹어. 야, 얼주마 진드기 잡았네.
전쟁이네, 전쟁이야. 아유. 야, 소심이. 야, 소심이 거야, 이거. 야. 야, 인마, 이거 먹어야지. 먹어, 이거. 어? 먹어. 야, 뉴트리 먹어. 이야, 고네 발자국 봐라. 아이고. 고드름이 주렁주렁. 야, 뭐 니 밥그릇이라고? 자.
이놈은 로얄캐닌만 먹네. 어? 야, 뉴트리도 먹어봐. 캐처럼 안 먹고 뭐라고 꿍시렁거리는 지금. 어? 뭐라고? 어? 뭐라고? 야, 이거 뭐, 야, 이런, 이런 뉴트리 안 먹어? 아, 이 자식이 이것도 로얄캐닌만 먹네. 어우, 추워. 씨, 바람이 너무 불어. 어우, 일을 못하겠네. 일을 못하겠어. 뭐야, 쥐야? 음, 얼음이, 야, 물이 하루 종일 안 녹네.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씨. 얼음 두께 봐라요. 야, 뭐야, 씨. 낮에도 얼음이 안 녹으면 어떡하란 말이야. 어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말고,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야야, 니가 먹어야지. 어? 이거 먹어. 어, 문식이. 시기, 시기, 문식이. 어? 너, 문식이 맞나? 너한테서 대가리의 느낌이 살짝 난다. 어? 큰일 났다. 야, 나무도 없고. 아이고. 야, 지금 한 영하 한 칠 도 정도 되는데, 낮 기온이 씨, 영하 칠 도면은 어떡하라는 거야? 하, 일단 전기장판 하나 꼽아볼까?
야, 두 놈만 있어? 이거, 이거 어디다 하지? 저, 저다 해야 되나? 이다 해야 되나? 들어가나? 이리 와봐. 전기장판 켜놨는데 모르겠다. 뭐 추워서 추운 놈은 할 수 없고, 이건 두 개는 못 넣겠는데. 놈이 야, 막혔는데 이제 못 들어오지. 어? 저 되게 웃긴다. 만두하고 기대기하고 저 코, 코좀 깜짝 닮은 놈하고 같이 다니네, 세 명이. 야, 네가 전기장판 첫 손님이다. 너도 추위를 한번 겪어봐라. 야, 어? 저 얼라들도 저 있는데. 야, 만두하고 코좀하고 깜짝 닮은 놈하고 두 마리 들어가 꽉 차고, 저 옆에는 방석 뜨끈뜨끈 하겠다. 모르지 뭐, 안 들어가 봤어. 야, 자리가 없냐? 어? 얼굴에 여 물이 있노?